잠들어있는 입꼬리 근육을 깨워 표정미인이 되자. 스마일 트레이닝으로 자연스러운 미소를 찾아줄 스마일 컨설턴트 치과의사 이현정.
아니 근데 스마일 컨설턴트 굉장히 생소한데 어떤
오.
저도요. 예.
건가요?
대답 대신 제가 사진 한 장 보여드릴게요.
네.
아, 네. 어떤 건가요? 누구지?
눈만 이렇게 보면은 저런 눈매는 또 남자분들 좀 계시지 않나요?
이렇게 눈이 너무 날카롭고 매서우니까 눈만 봐서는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저도요, 모르겠어요.
날카로우신 분들은 바로 보시는데요. 한번 사진 공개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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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김수현 씨 팬이신가 봐요.
네네.
<laughs>
아니 뭐 사진만 봐도 훈훈하네요.
요즘 모두가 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세히 보니까 제 눈하고 똑같은 거네요.
네.
제가 깜빡했네. 내 눈인데 깜빡했어, 내가.
아,
아, 네.
진짜 도씨.
네.
<laughs> 네.
아까 눈만 봤을 때는 인상이 좀 차가운 느낌이 있었는데 전체 얼굴을 보니까 인상이 180도 달라지죠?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예.
그 씩 하고 올라간 입꼬리 때문 아닐까요? 네,
네.
네.
김수현 씨의 입꼬리는 전매 특허잖아요.
네, 사람들이 미소 짓는 거, 웃는 거가 쉬운 일인 줄 알고
맞아요.
맞아.
네.
있지만 네, 막상 해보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맞아. 저도
네.
맞아요.
평소에는 너무 잘 웃는데 하라 그러면 이렇게 막 떨리고 웃어지지가 않아요.
집중할 때. 네. 네.
맞아요.
약간.
제가 그래서 사진을 준비해 왔는데요.
네.
네네네.
네, 돌출입을 가지신 분들은 많죠.
오, 네. 근데 동양 분들은 좀 많잖아요.
맞아요.
네, 입을 가리기 위해서 이렇게 힘을 주게 돼요.
네.
그래서 여기가 눌리고 주름도 생기고
맞아요.
여기.
입꼬리가 내려가니까 화난 것처럼 보이게 돼요.
더 뚱해 보이고.
네,
그렇죠. 네,
예.
네.
그 다음 사진 같은 경우는요.
네.
네, 치아가 저렇게 삐뚤어서 약간 컴플렉스가 있으신 분들은 이를
아, 그쵸.
네, 맞아요.
가리면서 말하려고 하다 보니까 예,
오.
예.
굉장히 부자연스럽죠. 네, 저분들은 교정을 통해서 인상이 달라졌지만
네.
네.
구강 상태에 문제가 없으신 경우라면 충분히 연습으로 좋은 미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우리 뷰티스트 분들 중에서 가장 입꼬리가 처진 분은 누구일까요? 자, 모두 무표정하게 해주세요.
어머. <laughs> 갑자기 무표정하니까 무서워요.
오, 진짜 표정이 중요하다.
오, 진짜.
여자는 특히나.
그렇죠.
아니, 특히 화난 분 한 분 계세요, 지금.
정말요.
네?
우경미 분 같은 경우는요, 진짜 저 와서 때릴 것 같아요. <laughs> 약간, 예.
오경미 뷰티스트 화나신 건 아니시죠?
아, 아니고요.
네.
원래 가만히 있어도 화났냐는 얘기 종종 듣고 그럴 때는 약간 뻘쭘해지고.
오. 오.
경미 씨 같은 경우에는 스마일 트레이닝을 조금만 하신다면 표정 미인이 되실 수 있으세요.
오.
정말 어떡해요?
네, 비밀 병기는 바로 이것인데요.
네. 자요?
자요?
자네요, 자.
네, 이 자는 입꼬리의 현재 위치를 정확하게 측정해 줄 수 있고요. 스마일 트레이닝을 통해서 입꼬리가 올라갔을 때 얼마나 올라갔는지를 측정해 줄 수 있는 그런 자입니다.
오. 네.
집에 있는 이런 자로도 충분히 만드실 수가 있어요.
네.
네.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자를 여러 개 준비해 왔고요.
아.
완전 냉정하게 잴 수 있겠는데요?
그러니까요.
네.
2cm 올라갔고요. 1.5cm 안 되고 있어요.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진짜.
네.
어떻게 하는 건가요,
제가
어떻게 해요?
원장?
우경미 뷰티스트한테 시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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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가볍게 보실게요. 네, 이 상태에서 그냥 편안하게 입술을 한번 다물어 보시고요. 이 앞에서 보시면 현재 본인의 입꼬리 위치를 이렇게 표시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자, 이제 표시를 하신 후에 자, 입꼬리를 최대한 위로 올려서 웃어보세요. 입술 좀 벌려도 되니까, 그렇죠, 자연스럽게. 그러면 올라간 높이가 또 이렇게 표시가 되겠죠?
밝아졌어.
네.
우와, 너무 신기하다.
이 상태에서 제가 이 자를 뺄 건데요. 자, 입술을 살짝 하면서 이 상태로 입술만 살짝, 예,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데, 예, 요거를 이 자를 가지고 계속 연습을 하시면 지금은 요만큼이 올라갔지만 그 다음엔 더 올라가고 더 올라가고, 네, 이 자를
아, 진짜로요?
우와.
통해서 연습하시면 표정미인이 되실 수 있으십니다.
정말 경미 씨가 달라졌어요.
오.
입꼬리가 처져 있던 우경미 뷰티스트, 스마일 트레이닝으로 미소 탑재 성공.
이 입꼬리 쪽에는 8개의 근육이 모이는데요.
네.
이 8개의 근육 중에 입꼬리를 올리는 근육은 가장 가늘고 힘이 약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연습을 해주셔야만 아름다운 미소를 유지하실 수 있으세요.
저 해볼게요, 저. 이렇게.
응?
응? 잘
네, 끝에를,
끝에를 끌어올려야 돼, 위로.
안 돼요.
네, 연습이 필요하십니다.
예.
응?
입꼬리를. 인영 씨는 역시 잘하시네요. 네.
응. 응, 응, 응.
어.
응.
잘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양쪽 입꼬리의 높이가 똑같은지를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
한쪽만 하시면 썩소가 되니까.
아.
아니, 저는 사실은 원래 미소가 잘 안 됐었어요.
예. 된 거, 예.
옛날에는 웃으라 그러면 진짜
아, 한쪽. <laughs> 예.
이랬어요, 진짜로. 나중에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얘 왜 이러나, 얘가.
네. 근데 지금은 딱 올라가는, 예.
지금은 그래.
오, 진짜 되게 해나게 딱 올라가요.
예쁘다.
양쪽 입꼬리가.
해서 이제 눈도 이렇게 같이 연습하는 거죠, 이 근육을.
아.
이렇게?
네.
진짜로.
표정만 달라져도 인상이 달라지고 인생까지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맞아요. 네.
네, 좋은 인상 만드는 법을 알려주신 이현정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